프로그램들이 들에 비해 훨씬 더 뛰어 빠르시고요.
성능에 대해서는 뭐 전 세계적으로 최고라고 생각합니다.
세계 최.
인터넷 예, 이렇게.
예, 제가 지난 이월 스페인 바르셀로나에서 열렸던 모바일 월드 컨그레스 이천십삼 행사에 참석을 했습니다. 전 세계 모바일 업체들이 와서 자기들의 신기술과 신기기를 뽐내는, 어, 경연장이었는데요. 대한민국 우리 모바일 업체들이 기술이 아주 대단한 걸 제 눈으로 확인을 했습니다. 어, 그동안은 언론 보도를 통해서 우리 모바일 산업이 전 세계를 주도하고 있다는 걸 뭐 알았지만 제가 그 현장을 지-, 직접 목격을 했고 앞으로 우리 모바일 산업이 좀 더 쭉쭉 뻗어나갈 수 있도록 국회에서 입법활동, 정책활동 등을 통해서 지원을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국회에 계신 많은 관계자들이 이 우리 모바일 산업의 현 주소를 확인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모바일 우리 업체들에게 협조를 요청해서 오늘 이 시연회를 할 수 있도록, 어, 했고요. 아마 많은 분들이 직접 보셨겠지만 우리 대한민국의 모바일 산업이 전 세계를 주도하는 이것을 아마 실감할 수 있었을 걸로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, 어, 저는 국회 미방위 소속으로서 국회 입법활동, 정책활동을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 모바일 산업이 전 세계에서 좀 더 으뜸이 될 수 있도록, 어, 적극 지원할 생각입니다. 대기업은 대기업대로, 중소기업은 중소기업대로 많은, 어, 우리 아이디어를 짜내서 이 다른 나라의 기업들이 생각하지 못한, 어, 아주 새로운 기술, 새로운 소프트웨어를 또 새로운 하드기기까지 선보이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, 그런 게 바로 창조경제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런 거를 저희들이 좀 더 정치권에서 육성도 하고 장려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